페이지 백이십육 쪽 어, 이차함수 이제 표준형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차시는 육 차시가 되겠죠. 어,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q라고 하는 그래프는 어떻게 그릴까에 대한 공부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그러면 y는 에이엑스제곱의 그래프를 보, 배웠는데 그것을 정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보도록 하죠. Y는 에이엑스제곱의 그래프에 대해서 이러한 성질, 네 가지의 성질이 있었습니다. 그럼 빠르게 알아보고 가도록 하죠. 일 번 y, y축을 축으로 한다. 자, y축을 축으로 한다. 그 다음에 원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포물선이다 라는 거. 자, 이게 y축입니다. 자, y축이 축이에요. 축이라는 소리는 뭡니까? 그 축을 중심으로 접으면 데칼코마니가 된다 그런 얘기예요. 여기 길이가 서로 같으니까. 두 번째, a가 양수라는 얘기는 x제곱항의 계수 a가 양수일 때는 어디로 볼록이다? 네, 아래로 볼록했다라는 얘기고요. A가 음수일 때는 a가 음수일 때는 어디로 볼록했습니까? 위로 볼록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이거 요 그림과 요 그림. 자, 왼쪽에 있는 것은 a가 양수일 때, 오른쪽에 있는 것은 a가 음수일 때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성질은 지난 시간에도 뭐 선생님이 시뮬레이션으로 보여줬지만 a의 절대값이 클수록 그래프는 반대로 폭이 좁아진다는 거. 절대값이 클수록 폭이 좁아진다는 거 선생님이 강조했죠. 그 다음에 네 번째, 이차함수 y는 에이엑스제곱의 그래프하고 x축에 서로 대칭이라는 거. 자, 왼쪽에 있는 그래프하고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를 x축을 맞대고 나면 서로 x축에 대해서 이게 대칭이죠. 그렇죠? x축에 대해서 서로 대칭이라는 이 네 가지 성질을 지난 시간에 알아보았습니다. 자, 본시학습으로 넘어가서 이제 y는 에이엑스제곱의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q, 요 q가 붙어 있어요. q는 어떻게 그리는지 지금부터 생각열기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다음은 두 이차함수 y는 이엑스제곱하고 y는 이엑스제곱에다가 플러스 삼이 더해져 있어요. 삼이 더해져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 x의 값에 대한 함수값을 나타낸 것이랍니다. 자, 한번 볼까요? 에, 여기 보면 y는 이제 여기 x값을 하나서부터 다섯 개의 값을 이렇게 대입해 봤어요. x에다가 어디에 이엑스제곱에도 대입해보고 이엑스제곱 플러스 삼에도 대입해 봤어요. 그랬더니 이런 값들이 팔도 나오고 이도 나오고 이렇게 나왔는데 그거에 대응하는 이 x제곱 플러스 삼의 그래프는 얘는 십일이고 얘는 오고 요거에 대응하는 것은 삼이고 요거에 대응하는 것은 오고 요거에 대응하는 것은 십일입니다.
근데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공통점인 것을 알았지만 여기 보면 팔하고 십일하고 이 차이가 삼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얘도 삼이 차이 나고, 아, 이제 봤더니 여기도 삼만큼 차이 나고, 여기도 삼만큼 늘어났고, 여기 삼만큼 늘어났고, 여기 삼만큼 늘어났구나. 생각해봐요. y는 이엑스제곱이라고 하는 거 여기까지는 같은데 여기에 플러스 삼이 있다는 얘기는 위보다 아래가 항상 삼만큼 y값이 크다, 그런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y는 이엑스제곱의 그래프만 안다면 y는 이엑스제곱 플러스 삼이라는 그래프는 그 함수값들이 항상 모든 점들이 삼만큼씩 더 큰 점을 찍어서 그래프를 그려주는 거하고 똑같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판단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일 번으로 갑니다. 일 번은 이제 기역에 알맞은 수를 말해 보았고, 이 번 같은 x값에 대하여 두 이차함수 y는 이엑스제곱과 y는 이엑스제곱 플러스 삼의 함수값을 비교해보자. 아까 얘기했었죠? 항상 얼마만큼 차이가 난다? 항상 삼만큼씩, 항상 삼만큼 크다. 삼만큼 차이가 난다는 얘기입니다. y는 이엑스제곱의 그래프보다는 y, y는 이엑스제곱 플러스 삼이라고 하는 그래프는 요거보다 항상 얼마만큼, 요 삼만큼 크다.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좀 더 우리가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q의 그래프를 한번 더, 좀 더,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보겠습니다. 에, 지금 화면을 보면은, 화면을 보면은, A, 이, 지금 y는 x제곱이라고 하는 그래프는 이런 파란 그래프입니다. 파란 그래프예요. 파란 그래프인데, y는 요게, 에, 무슨, 무슨 x제곱이냐면, 이 그래프는, 이 그래프가 y는 x제곱이라고 하는 그래프입니다. 그럼 x제곱이라고 하는 그래프하고 이제 여기 q를, q의 변화를 잘 보세요. 이 q의 변화를 뒤에 더해지는 변화를 잘 보면 이제 q가 이제 변합니다. 하나씩 일, 이게 숫자가 변할 때마다 그래프가 어떻게 되나 보겠습니다. 자, q가 변합니다. 이게 변하니까 일이 돼, q가 일이 됐을 때는 일, 여기 그 그래프가 그대로 y축에 일로 이동했고, 이가 됐을 때는, q가 이가 됐을 때는 폭은 변하지 않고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이렇게 평행 이동했습니다. 자, q가 이제 삼으로 변하면 폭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폭은 변하지 않는데 y축으로 이렇게 이동한다는 거죠. 이렇게 y축으로 이동합니다. 예. A의 값은 똑같으면서 q의 값에 따라서 q가 일이면 항상 일만큼씩 크니까 모든 점들이 일만큼씩 큰 함수값들을 가지니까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겁니다. 자, 모든 점들이 일, 일만큼씩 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 A 값을 뭐 다른 걸로 한번 정해볼까? A 값을 한 이로 한번 정해봅시다. 자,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됩니까? 이엑스 제곱이죠. 이제는 이엑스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엑스 제곱의 그래프라 하더라도 요 Q의 값에 따라서, 예, Q의 값에 따라서 얘가 어떻게 됩니까? 움직인다는 거죠. 폭은 변함이 없어요. Q, 예, 이엑스 제곱 플러스 일은 여기고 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는 여기입니다. 이렇게 Q의 값에 따라서 뒤에 더해지는 Q의 값에 따라서 그래프가 이렇게 이도, 변한다는 거. 폭은 변함이 없으면서 Y축으로 이렇게 Q만큼 평행이동한다는 걸 여러분들이 눈여겨봐야 되겠습니다. Q만큼 평행이동한다. 그렇죠? 예. 예, 아래로 볼록이든 위로 볼록이든 마찬가지입니다. 그 값이 Q만큼 차이가 나니까 위로 볼록이든 아래로 볼록이든 Q만큼 평행이동을 시켜주면 우리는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Q의 그래프를 쉽게 그릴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페이지 백이십육 쪽 이차함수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Q의 그래프의 성질을 우리가 한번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y는 이차함수 A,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Q의 그래프의 성질은 y는 에이엑스제곱의 그래프를 무슨 축으로 이동했습니까? Y축의 방향으로 그 더해진 Q만큼, 더해진 Q만큼 무슨 이동했다? 평행 이동한 것이라고 아까 시뮬레이션에서 보여줬죠. 요 그림입니다. 요 그래프가 y는 에이엑스제곱의 그래프인데 파란 게 빨간 거는 Q만큼, Q만큼 더해진 거니까 모든 점들이 Q만큼 더 더해졌으니까 이렇게 Y축으로 평행 이동한 것이 되는 거다. 평행 이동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렇다면 평행 이동했으면 꼭지점도 영 콤마 영에서 영 콤마 영이었던 꼭지점이 이렇게 꼭지점이 변하죠. 그렇죠? 그래서 Y축을 축으로 하는 건 변함이 없습니다. Y축으로만 왔다 갔다 하니까. 그러면서 꼭지점은 영 콤마 Q로 변합니다. 영 콤마 영에서 영 콤마 영이라고 하는 꼭지점이 저 Q값에 따라서 영 콤마 Q로 꼭지점이 좌표가 바뀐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됩니다. 예, 그림을 보면 쉽게 꼭지점이 좌표가 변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이런 성질을 이용해서 이제 우리가 그래프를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q라고 하는 그래프를 쉽게 그릴 수 있게 되는 거죠. 교과서 백이십칠 쪽 예제 일 번, 예제 일 번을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칠판을 보죠. 자, 예제 일 번, 예제 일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과서에서는 y는 마이너스 이엑스제곱의 그래프를 이용해서 그리라고 했는데, 요 마이너스 이엑스제곱을 플러스 이엑스제곱이라고 하고 그냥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이엑스제곱이나 플러스 이엑스제곱이나 아래로 볼록이냐 위로 볼록이냐 이 차이, 차이지 결국은 똑같다. 그래서 y는 이엑스제곱의 그래프를 이용해서 y는 이엑스 플러스 일의 그래프를 그리라. 그리고 축의 방정식과 꼭지점의 좌표를 각각 구하라 그랬습니다. 몇 가지를 해야 돼요? 그래프를 그리고 축의 방정식 구하고 꼭지점 좌표를 얘기하고, 그래서 세 가지를 얘기해야 되니까 빨리빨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y는 이엑스제곱의 그래프는, y는 이엑스제곱 플러스 일의 그래프는 y는 이엑스제곱의 그래프보다 함수값이 항상 일만큼 크니까 여기 요 영 콤마 영이 영 콤마 일로 가고, 그렇죠? 그 다음에 요 점도 항상 일만큼 크니까 요 점으로 올라가고, 아니죠? 일이 여기죠? 요만큼 여기로 올라가고, 요 점도 일만큼 크니까 요 점으로 올라가고, 모든 대응하는 점이 일만큼씩 커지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도 요 대응하는 점이 일만큼씩 커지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요런 점들을 에, 여러분들이 포물선을 사용해서 포물선을 사용해서 이렇게 지그시 그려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그려주면 에, 정확하게 그렸다고 할 수 없으니까 에, 정확한 모형을 가지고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그래프인데, 요 그래프가 바로 에, 요건 폭이 똑같으면서 y는 마이너스 이렇게 됐을 때는 마이너스 이엑스제곱의 그래프예요. 그런데 얘가 y축으로 플러스 일만큼 이동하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래서 놔주면 되겠죠. 여기다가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놓으면 지금 선생님이 얘기했던 대로 이 점들이 이렇게 여기에서 여기에서 요만큼 일만큼씩 평행이동했고, 여기도 이만큼씩 평행이동했습니다. 여기도 이만큼씩 평행이동했죠. 모든 점들이 다 일만큼씩 평행이동했습니다. 여기도 일만큼씩 평행이동했고, 어느 축으로? y축으로 평행이동했죠. 자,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렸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축의 방정식은 뭡니까? y축이죠. y축이 축의 방정식입니다. y축이 변함이 없잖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꼭지점이 좌표는 영 콤마 영이라는 점에서 어디로 변했어요? 영, 요거만큼 변했다. 영 콤마 영에서 영 콤마 일로 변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에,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에, 여러분들이 얼마나 알고 있는지 문제 일 번서부터 문제 삼 번까지 한번 빠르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일 번. 다음 이차 함수의 그래프는 y는 오엑스제곱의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한 것이냐. 자, 여기 요것만큼 평행이동했다고 그랬죠. y축으로 얼마만큼? y축으로 사만큼 평행이동한 것이다.
또 이 번은 y는 오엑스제곱의 그래프에서 마이너스 이만큼 항상 차이가 나니까 y축으로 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해서 나타낸 것이다 라고 여러분이 써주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다음은 이차함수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요보고 가로 안에 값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나타낸 이차함수의 식을 구하시오. 너무나 쉽죠? 자, y는 삼분의 x제곱의 그래프가 요만큼 평행이동하면 어떻게 되냐? y축으로 평행이동이니까 y는 삼분의 일 x제곱의 그래프에다가 뭐라고? 일, 일만 더해주면 되겠죠? 자, 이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y축으로 평행이동하는 거니까 아래로 위로 볼록이라 하더라도 삼만큼 평행이동, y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 여기다 플러스 삼이라고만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래로 볼록이죠. 이엑스제곱인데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했대요. 그럼 마이너스 일이라고 써주면 되겠고, 얘도 마찬가지 위로 볼록이죠. y는 사분의 일 엑스제곱의 그래프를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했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설명을 잘 들었다면 이게 무슨 말인지 금방 감을 잡을 겁니다. 자, 문제 삼 번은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제곱의 그래프를 이용하여 다음 그래프를 그리래요. 어떤 그래프요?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이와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그래프를 그리래요. 얘를 이용해서. 자, 그러면 칠판을 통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자, 여기 보겠습니다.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제곱을 그래서 그리라고 했으니까 에, 첫 번째 뭘 그리라고 했습니까? 첫 번째는 y는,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제곱 플러스 이의 그래프를 그리래요. 얘를 이용해서. 자, 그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선생님이 이거 보여준 이 그래프가 얘하고 폭이 똑같아요. 폭이 똑같은데 얘가 y축으로 플러스 이만큼 평행이동한 것이죠. 그러니까 얘가 플러스 이만큼 이렇게 가면 돼요. 꼭지점이. 이렇게 가면 모든 점들도, 모든 점들도 이만큼씩, 예? 이 점도 위로 y축으로 이만큼, 이 점도 y축으로 이만큼, 꼭지점도 y축으로 이만큼, 이 점도 y축으로 이만큼, 이 점도 y축으로 이만큼 다 평행이동한 겁니다. 여기도 이만큼, 여기도 이만큼 평행이동. 이렇게 y는 이엑스 플러스 이의 그래프를 얘를 이용해서 그렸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번에는 y는 이분의 일 제곱 마이너스 삼의 그래프를 그리래요. 그러면 폭은 똑같아요. 폭은 똑같으면서 이 그래프가 y축으로, 지금 무슨 소리냐면 y는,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삼의 그래프를 그리라는 겁니다. 그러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의 그래프는 똑같으면서 폭은 똑같으면서 얘하고 폭이 똑같아요.
똑같으면서 어디로 모든 점이 아래로 세 칸씩 내려가죠. 이렇게 세 칸 내려갑니다. 자, 꼭지점도 세 칸이 내려갈 뿐더러 모든 점들이 다 내려가니까 이렇게 그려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꼭지점도 이렇게 내려가죠. 세 칸. 모든 점이 다 세 칸씩 내려가요. 모든 점이. 얘도 세 칸씩 내려가고 얘도 세 칸이 내려가고 세 칸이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주고 축의 방정식 두 번째. 자, 두 번째 축의 방정식은 변함이 없죠. 축의 방정식, 축의 방정식은 뭡니까? 아, 축의 방정식이죠. 예, 축의 y축이라고 하고 y축이라고 하는데 얘를 y축 방정식으로 쓰면 x는 영이라고 쓰면 됩니다. x는 영. 자, 이 학년 때 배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꼭지점. 얘 꼭지점 아까 얼마라고 했습니까? 영 콤마 이고 얘 꼭지점이 얼마입니까? 영 콤마 마이너스 삼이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충분히 예, 구할 수 있으니까 잘 구해 보도록 해요. 이렇게 해서 이제 백이십칠 쪽 문제 삼 번까지 끝내 보았는데, 에, 이번 시간에는 상당히 중요한 내용을 공부했어요. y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q의 그래프를 알아보았는데, 다음 시간에는 에, y는 a의 가로에 x 마이너스 p 제곱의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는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 상당히 중요하니까 반드시 복습하고 넘어가도록 해요. 자, 그럼 수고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이상.